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오늘 남한산성을 한번 올라갔다 왔는데요. 참 시원하고 날씨도 푸근하더라고요. 어, 아는 형님이랑 같이 그 오리 훈제고기를 먹었는데 오래간만에 포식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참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PDS 다이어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어, 유튜브를 시작하려 합니다. 제가 그 매일마다 쓰고 있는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어, 올해 시작하기 전에 어, 이천이십이 년도를 반성을 하고 이십삼 년도 계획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올해는 제 목표가 묻고 듣고 출발하는 해입니다. 그런 다음에 매일마다 이렇게 한 달 계획서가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매일마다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할 일들을 이렇게 써 놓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목표는요, 아침에 네 시 반에는 꼭 양치를 하고 물을 한 컵 따뜻하게 먹는 일을 하고요. 어, 다섯 시에 새벽 예배를 드리고 옵니다. 이렇게 하루 일과를 이렇게 쓴 다음에 요 밑에다가 그날 있었던 것을 제가 평가하거나 감사 얘기를 써서 이렇게 매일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끝나고 나서 하는 것은 뭐냐면 네, 감사일기입니다. 작년 이십이 년도 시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매일마다 하루도 안 빼고 설사 밥은 굶어도 감사일기를 쓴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 감사일기 스타트 시월 일일입니다. 설레임으로 시월을 시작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시월 일일에 쓴 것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 저녁 시간 남편과 또 세계적인 아들과 함께 식사를 하니 감사하다. 아침에 함께 식사를 못해서 미안했는데 그나마 저녁이라도 같이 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 이렇게 제가 감사일기를 썼습니다. 중간중간 감사일기를 쓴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십일월 십구일 쫄지 말고 기죽지 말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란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고요. 지치고 힘들어 응원이 필요할 때는 휴대폰 연락처를 뒤지기보다는 감사일기를 쓰자. 그 누구의 응원이나 격려보다도 따뜻함을 느끼며 미소 짓는 소미순이 되기 위해서 감사일기를 꼭 쓰자고 써 있습니다. 그날 첫 번째 감사일기 일 번은요. 건강을 위해 오늘도 운동을 게을리지 않는 나의 모습에 감사하다. 이렇게 썼습니다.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육일입니다. 야채로 가득 저녁을 먹으니 감사하다. 노년은 왕년의 내 모습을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왕년의 내 모습을 얘기하잖아요. 중년들은, 중년들 저희 친구들은 현재 가진 것들을 이야기하고 자랑하잖아요. 그런데 청년들은 미래를 얘기하면 술을 먹는데요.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도, 어, 미래를 좀 꿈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그런 사람이 되고자 그런 글을 써놓은 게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날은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이렇게 낙서도 막 해요. 저는 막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요. 아, 만보 걷기를 하는데 가장 고생하는 것은 발이다. 맞잖아요. 발가락이 아프고 넷째 발가락은 통증이 온다. 뒤꿈치는 거칠고 메마른 발바닥을 만지면, 만지면서 얘기한다. 고생했다. 늘 너가 힘든데 방치했구나. 사랑한다. 고맙다. 사랑 고백을 한다. 나의 지체 봐라. 감사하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정말 사소하지만 감사거리를 찾으니까 감사거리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노력, 노력하면 결실이 보인다라는 주제였고요. 아, 오늘은 스마일 봉사단 광주시 노인복지관 봉사의 날이다. 회원들이 적게 올까봐 염려했으나 적으면 내가 좀 더 일하는, 일하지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니 감사하게도 열일곱 명이나 왔다. 감사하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림 못 그리는 나무도 그려놨습니다. 음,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오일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의 주제는, 어, 제가 하나님께 묻고 그 다음에 그의 음성을 듣고 행동하는 해입니다. 그래서, 어, 그날 슬로건은 주님께 묻고 듣고 행동합니다 라고 써 있고요. 음, 알람에 힘들게 눈을 뜨고 양치를 한다. 저는 눈을 뜨면 무조건 양치부터 합니다. 오 일 차여서 몸이 힘들다고 토로하는 것 같다. 그래도 두말 없이 일어나는 세계적인 아들이 있어 감사하다. 이번 사십 일 새벽 기도는 남편이 리드하니 이 또한 감사하다. 오늘 오 일인데요. 십분의 일이 지났다. 나머지 열심히 해보자. 세계적인 아들이 말문이 확 트이길 기도한다. 자녀들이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을 갖기 위해서 기도한다. 오늘도 감사하다. 이렇게 썼습니다.
또 하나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 글 쓰는 거 많, 많아요. 어, 나에게 정말 좋은 사람이라 칭찬해주고 나는 그 칭찬이 좋아 매번 선의를 베풀게 노력한다. 누군가, 어, 상처를 안아줄 만만 알았던 나는 정작 나 자신의 아픔을 위로받는 방법을 알지 못했구나. 글을 읽으면서 좋은 글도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하나 또 이제 제가, 어, 사십 일 기도를 하면서 로드맵을 다 그렸습니다. 어, 이렇게 새벽 예배 참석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남편과 종천이 세계적인 아들이 같이 하니 감사하고 내가 기도해 줄 사람들 리스트 이름을 다 썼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들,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름을 다 썼습니다. 쓰고 내가 소속해 있는 단체들을 위해서 다 이렇게 이름을 쓰고 그 사람들에서 기도하는 제목을 썼고요. 그리고 특히 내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이름도 써 있고요. 특히 제가 마음속에 두고 있는 우리 복년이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기도 제목 중에 가장 큰 것은 윤석열 정부의 성공입니다. 우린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꼭 성공하는 정부가 되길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하루는, 어, 계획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겠지만 감사거리를 하루에 세 가지씩 한번 적어보세요. 저는 노트에다 적으니까 너무 좋지만 앱도 되게 많아요. 그 검색하면 감사일기 앱이 되게 많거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의 일기를 감사일기를 찾아 썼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것도 쓰셔도 돼요. 날씨가 화창하다, 감사하다. 또 아, 오늘날 거울을 봤더니 내 얼굴이 참 예뻐 보이네. 예뻐 보이네. 얼굴에 감사하다. 어느 날 누군가 커피 한 잔을 건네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커피를 건네준 사람에게 너무 감사하다. 이 사소한 것들 감사할 거를 찾으면 하루 종일 감사거리가 뭐가 있나 찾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석 달 만에 공책 한 권이 다 써지게 돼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내일부터 시작하는 이 권이 준비됐습니다. 내일부, 내일부터는 좀 더 세부적으로 쓰려고 해요. 그날 있었던 사진도 붙이고 그날 좋았던 사람들과의 대화 내용도 정리하면서 제이의 감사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제 마음을 이렇게 유튜브로 할 수 있어 너무 기뻐요. 왜냐하면, 어, 무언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고 싶은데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무엇일까를 매일 고민하고 있는데 그것이 유튜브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내가 아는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